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예, 오늘 먹어볼 커피는 프렌치 카페 악마의 유혹인데요. 어, 그 중에서 그냥 그 악마의 유혹도 보시면 좀 작은 사이즈가 있는데 이건 좀 큰 사이즈 제품이고요. 카와라는 제품입니다. 뭐 에스프레소 리치 카페라고 돼 있는데 요거 말고도 좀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요. 저기 지에스 이십오 씨 같은 데 가면 많이 보이는데, 어, 저기 동네 마트에 갔더니 천 원에 팔길래 하나 구입을 해봤습니다. 뭐, 뭐 다 뭐 세계 top five 원두로 뭐 블렌딩을 했다는데 뭐 아닌 커피가 없더라고요. 예. 자, 뭐 원료는 봐도 모르겠고요. 보시면 남양, 남양이죠? 남양 건데, 어, 제조한 거는 서울 에프앤비에서 제조, 판매만 거기서 하네요. 에, 전자레인지에 돌리시면 안 된다고 그러고요. 어, 카와 커피 에스프레소 리치 카페. 카와란 커피 문화의 발상지인 고대 아라비아에서 유래한 커피의 어원. 아, 커피의 어원이 카와랍니다. 예. 뭐라고 써있는데 잘 모르겠고요. 영양성분이나 한번 보고 가죠. 예, 칼로리 뭐 있고 당류가 상당히 높은 편이죠. 이십일 그램. 예, 다른 거는 별로 있는 것도 없고요. 어, 좀 큰 사이즈여서 좀 푸짐해 보입니다. 에스프레소 리치 카페 이렇게 돼 있는데, 자자자자, 커피는 뜯기 전에 도대체 무슨 맛인지 알기가 쉽지가 않아서 또 이런 거 보면 또 잘 안 뜯어지더라고요. 꼭 이걸 뜯어야겠냐? 빨대로 안 뜯어 먹으려고 그랬는데, 예, 이렇게 뜯으시면 됩니다. 자, 어떤 색인지 한번 보여드릴까요? 으, 야, <laughs> 저기 들어가서, 예, 색깔은 껍데기 색이랑 비슷한 느낌이네요. 예. 케이스 색이랑 이런 것도 괜찮다. 이 케이스 색이랑 커피 색이랑 딱 맞춰주면 아, 이런 느낌이겠구나 라는 그런 게 있는데, 요즘 커피는 겉으로 봐서는 잘 모르잖아요. 예. 그런 색깔이고요. 커피는 뭐 일반적인데 약간 좀 우유가 많이 좀 들어간 듯한 느낌인데, 예, 역시나 좀 우유, 우유가 많이 들어간 것 같죠? 원유가 오십이 퍼센트 꽤 많이 들어가 있고요. 백설탕 뭐 그런 거 들어가 있는데, 그냥 뭐 커피도 좀, 좀 뭐랄까 좀 진한 느낌인데요. 우유가 좀 많이 들어가 있고 그렇다고 쓴 정도는 아니고요. 그냥 부드러우면서 진한 느낌? 예, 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끝맛에 쓴맛이 살짝 느껴지는 정도. 예, 쓴맛이 전혀 안 느껴지는 제품이 있고, 쓴맛이 좀 여운이 많이 남는 게 있고, 쓴맛이 별로 그 살짝 나는 게 있는데, 요거는 그냥 한 살짝 나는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예. 맛은 괜찮은 것 같네요. 아, 개인적으로는 좀 우유가 덜 들어간 걸 좋아하는데, 이건 좀 우유가 좀 많이 들어가서 부드러우면서 진한 거 좋아하실 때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